자, 봅시다. 오른 나왔고 정글의 앨리스. 이거 마법 저항력 나쁘지 않죠? 잠깐만, 룬 빨리 바꿔야 되는데. 와, 요새 확실히 집공 앨리스 진짜 많이 보이네요. 원래 룬이라는 게 뭐 유행 타고 이런 것도 있긴 한데 집공 앨리스가 최근 들어 진짜 많이 보입니다. 다만 이 판은 제가 이게 마법 저항력을 들었는데 사실 오른 상대로는 방어력 또한 나쁘지 않아요. 오른의 그 딜링은 보통 그러니까 폭딜? 주 딜은 W랑 W에 붙어있는 그 패시브 평타 이런 거에 달려있거든요. 근데 초반 라인전 할 때는 미니언 딜이 아프고 플러스 오른의 Q 스킬이 주로 잭스를 견제하는 스킬이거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딱히 W는 초반에 맞아봤자 아프지도 않고 반격 있으니까 이제 W 맞은 상태에서 불안정 상태에서 평타 맞는 거 그런 일 별로 없을
공격 준비 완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거고요. 그래서 초반에 방어력 또한 나쁘지 않아요.
내가 상대하지.
바탕화면으로 막 나가버려요. 그래요. 갑작스럽게. Q로 먹어. 말끔하게 포기하네. 그냥 쟤는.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아이샹. 평타를 안 때리네요. 샹. 내가 너무 순진하게 했다 방금은. 평타를 한번 더 때릴걸.
내가 상대하지.
분홍색 채팅하는 트위치입니다. 트위치에서 보시는 분들이 별로 없다 보니까 좀 채팅창 이쁘게 만들었어요. 일부러.
퍼스트 블러드.
모르고 났는데 땄네. 2렙, 2렙. 2렙 앨리스는 죽어야죠.
적을 처치.
2렙 앨리스는 죽어야죠. 근데 라인이 좀 많이 버렸네. 라인 상당히 많이 버렸네요. 이렇게 되면 킬은 이득이긴 한데 지금 경험치가 많이 밀리거든? 라인도 안 좋고. 오른이 3렙 되면 잭스를 좀 견제할 수 있어요.
덤벼보아라.
빡세게. 일방적으로 좀 딜교환할 수 있는데. 아이샤. 홀딩 하고 싶다 그거죠. 맞아가면서. 이 스킬 없는데 한번 싸워봐.
적을 처치.
이제 내
계속 갚아주네요. 이 자식. 왜 안 때리냐? 왜 이래.
내가 상대하지.
나쁘지 않았어요. 이게 지금 딜 교환 자체는 제가 손해보긴 했는데 이게 나쁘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오른이 방금 라인을 계속 홀딩하려고 시도하고 있었는데 저한테 E 스킬이랑 W랑 Q랑 쓰면서 라인을 밀게 됐거든요. 그리고 mana가 떨어져 있어요. 잭스가 흡나 뽑아서 라인 홀딩만 성공할 수 있다면 나쁜 딜 교환이 아닌데 샹 다 밀었네.
짜잔! 내가 돌아왔.
경험치 많이 밀려 지금. 오른 5레벨, 잭스 3레벨. 아샹 먹자.
공격 준비 완료.
못 먹겠다 꾀꼬. 아! 오른 라인 클리어 쓸만하죠. 모든 스킬이 광역 스킬인데. 모든 스킬이. 예를 들어 리메이크 전 볼리비아 같은 경우에는
아군이
다음은 누구?
얘는 라인 푸시가 엄청 느렸거든.
당했습니다.
저런 레드 버프네. 잭스 그래도 흡나 뽑았고 뒤에 앨리스다 하더라. 걸렸네.
공격 준비 완료.
어우, 덤블시키 뽑았어. 내가 몰라꿈 갈 거 알고 있었나? 나 때릴 거야? 미니언 안 먹어? 먹을 수 있다 그건가? 못 먹네.
덤벼보아라.
여기서 홀딩 시도하겠죠? 못 봤는데 위험해요 지금. 오른 6찍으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덤벼보아라.
어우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머리 쓰네. 오른 머리 쓰네.
짜잔! 내가 돌아왔.
텔포 7초. 홀딩 안되게. 아, 빨리 밀어야 되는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홀딩 되나요? 잠깐만 빨고 갑시다. 트포보다 심파가 좋은가요?
내가 상대하지.
쓰기 나름이에요. 두 아이템 다 쓰기 나름이에요. 이거 내 얼굴 한번 확인하러 오죠. 얼굴 확인하러 오죠. 다이브 올 수도 있고요. 이거 라인 버려라 그거예요. 잭스야 라인 버려라. 너 근데 궁 없다 친구야.
시작이다.
앨리스가 불안한데. 내가 먹어도 되냐 이거?
짜잔, 내가
너 안 봐? 안 봐? 맵 안 봐? 맵 안 봐, 친구야? 원콤 나갔다. 아, 까비. 까비, 까비. 7 찍기 전에 한번 싸우고 싶은데. 제가 패시브를 지금 안 싸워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패시브를 지금 안 싸워서 싸우기 좀 그렇다. 7벨 따라왔어. 일단 흠나 들고 있으니까 피해보고 갑시다. 천천히.
내가 상대하지.
사이즈.
앨리스 고치가 없긴 한데 줄타기가 있거든요.
덤벼보아라.
집 가나? 나이스 바람용. 바다용이면 좋았을 건데 아깝다. 앨리스 또 올 수 있겠죠? 불안한데. 흠나 들고 있으니까 빨리빨리.
시작이다.
고치 맞으면 지금 원콤이죠? 앨리스한테. 됐어. 오른 스킬 피하는 거요. 이게 오른이 보통 잭스한테 Q를 언제 날리냐면 잭스가 미니언 막 타먹을 때 쓰려고 하거든요. 웬만해선.
내가 상대하지.
그거 좀 신경 쓰면 돼요. 신경을 좀만 써주면 오른 Q 스킬 좀 피할 수 있고. 근데 W는 뭐 어쩔 수 없어요. 근접 챔피언인 잭스 특성상 앞에서 그냥 W 쓰는데 안 맞을 수가 없어요. 아이고 못 맞추네.
공격 준비 완료.
골드 치지 마. 골드. 골드 치지 마. 그래도 대포 미니언 웨이브라 웨이브 손실은 별로 없는데 배가 나가네. 네? 철거도 안 들고 있는데 방패 나가버리네요. 어어어 샹. 못 먹겠는데?
이제 내 차례다.
몰락검 곧 뜹니다. 아, 전령을 계속 치고 있었네요. 그러니까 아까 오른 죽고 나서 앨리스 라인 밀고 빠졌잖아요. 내내 밀고 있었어. 내내 먹고 있었어요. 지금까지.
시작이다.
이 타이밍 갱 당하면 억울합니다. 굉장히. 그렇기 때문에 핑와 작업을 미리 해놔야 되는데. 집 갔을까 앨리스?
짜잔, 내가
마나가 없긴 했거든요. 먹어야 돼. 샹. 정현우님 안녕.
알라인 더 밀고 싶어.
다음은 누구지?
아, 자. 아, 공도 못 썼다. 템 그대로 아니야 이거? 템 바뀌었나요? 그대로인가요 이거? 일단 궁 2개 뺐어. 녹여버려. 이제 풀었다. 잡자. 방패 나간 건 아쉬운데, 아,
내가 상대하지.
방패 나간 건 많이 아쉽네요 이거. 앨리스가 사실 이게 또 올 줄은 몰랐어요. 그것도 버프 다 챙긴 다음에 top에 또 올 줄은 몰랐다. 아, 털렸구나 이거. 그러니까 집거 버프 다 먹고, 와, 이걸 또 왔어 미친놈.
공격 준비 완료.
<coughs> 카이트 버텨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런. 궁이랑 반격도 못 쓰고 죽었어요. 풀도 마찬가지고.
덤벼보아라.
제가 의심해서 하는 건데 오른이 여태 계속 Q거리 안 주다가 갑자기 Q거리 내어줬거든요. 이건 내가 의심을 봐서 하는 건데, 의심을 했어 하는 거는 내가 너무 순진했다.
제압되었습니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앨리스 킬 먹기 시작하네. 여기서 600골드, 여기서 600골드, 1000골드, 1200골드 챙겨갔어요 벌써. 야, 앨리스 없으니까 어때? 가져가지고.
준비 완료.
아, 왜 안 때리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3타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지만. 다이브 각 나오나?
덤벼보아라.
제압되었습니다.
앨리스 bottom.
적을 처치했습니다.
앨리스 bottom. 루시안 안 보이긴 하는데. 헬프 없어 지금?
짜잔, 내가 돌아왔다.
3일째 심파자 정해졌냐고요? 지금도 고민하고 있어요. 지금도 고민하고 있긴 한데 신파자 쪽으로 조금 마음이 기울고 있습니다.
에르메스 먼저 가자. 앨리스도 있고 하니까.
시작이다.
라인전 이렇게 유리할 땐 딜템 위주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신발을 뽑아서 굳이 내 왕기를 늦추지 말고 딜템을 더 주구장창 뽑아가지고 강하게 압박을 하자라는 게 보통의 생각인데, 그러니까 이거 뽑으면 나쁘지 않았겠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욕 나가냐? 앨리스 갑자기 잘 크는데? 3kill 먹었어요. top에서 1kill, 제압골드, 여기서 1kill 제압골드, 여기서 1kill, 용까지 가져간다.
공격 준비 완료.
난리 났는데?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coughs> 상황이 안 좋은데요.
덤벼보아라.
앨리스 레드 없지 않았나? 심파자 몰락이요. 저도 많이 쓰고 있어요. 괜찮은 템인 것 같아요. 오른 공조심? 없어, 없어, 없어. 잘 먹고 다니네.
내가 상대하지.
뭐 있냐. 방패 깨졌고. 이제 뭐 라인 밀 필요가 없는데 딱히. 라인 잘 민다 야. 뽑아봅시다. 바위게 먹었으면 됐어. 바위게 먹었으면 됐어. 아, 잭스 버프 되는 거요. 그냥 간단하게 스탯 버프. 전 그냥 스탯 버프 하면 좋겠어요. 딱히 막 복잡하게 뭐 하지 말고 스탯 버프.
짜잔, 내가
아, 라인 잘 밀어 진짜. 라인 너무 잘 밀었지. 레드 떴죠 정레드. 너 집 갔냐? 집 갔으면 너 타워 밀려야 돼.
내가 상대하지.
앨리스 온다 그건가 이거 이제. 전령 가야 돼. 노틸 올라왔을, 노틸 올라왔을 때 전령 가야 돼.
덤벼보아라.
노틸 올라왔을 때. 아, 100원. 이제 앨리스 조심. 레드 챙겼을 거고. 여기 조심하고. 앨리스 보인다. 이렇게. 이거 지금 뒤로 빠지는 거 그거예요. 라인 밀어달라. 야, 잭스야 라인 좀 밀어줘. 나 집 갔으니까.
공격 준비 완료.
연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라인을 또 안 밀고 있으면 정말 집 가버리죠.
이제 내 차례.
또 연기예요, 연기 이게. 나 집 갔으니까 라인 좀 밀어줘. 자, 전령으로 일단 우리가 펍을 먹자. 어디 어디 마저템 위주로 좀 챙길 필요가 있겠죠. 여기 AP 3명, AD가 2명. 아, 돌풍이 2명이라고 잡기 힘들겠는데?
시작이다.
쿨감템을 좀 덕지덕지 두르지 않는 이상 저기 딜러진 잡기 좀 어렵겠는데요. 오랜만에 되는 버프죠. 그쵸? 저도 기대가 되네요. 오른 이 타이밍에 집 가면 타워 밀릴 수 있어요. 오른님. 아유, 저도 못 먹냐.
다음은 누구니?
집 안 가겠는데? 어? 터보 왕공 탱크네? 정글 먹읍시다. 이거 밀고. 오른이 그냥 집 안 가버리네.
공격 준비 완료.
아, 비에고 올라오고. 어쩔 수 없고. 이런 거 먹을 필요 없어요. 오른이 지금 계속 딜교환 각 안 내어주거든요. 야, 잭스야, 너 라인 밀어줘. 나 혼자 받아 먹을게. CS? 나 안 밀려. 별로 안 밀려. 라는 느낌으로 그냥 게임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한타 갔을 때 누가 더 좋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상대하지.
잭스가 성장세가 월등히 좋아 보이지만. 백화님, 조유민님 반갑습니다. 잭스가 지금 라인을 안 미는 건, 야, 싸우자 그거예요. 오르나 싸우자.
덤벼보아라.
오르나 싸우자. 근데 용이 1분 남았네. 먹으려면 Q로 먹어. 잭스가 몰락고 뜨니까 함부로 못 건드리죠.
가자. 내가
앨리스네, 앨리스, 앨리스 조심. 연기하는 거예요, 저거. 아, 비에고도 힘 빠지는데. 용 때문에. 비에고가 지금 이거 용 포기하는 거거든, 이렇게 되면.
시작이다.
밀자. 용 주고 그냥 어쩔 수 없다.
저는 모릅니다.
밀자, 그냥 밀자. 네, 3,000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내 차례.
아, 용 주는 판단이 맞나 근데?
오케이, 나쁘지 않아. 이런 거 나쁘지 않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용을 지금 많이 나간 게 좀 아쉽긴 한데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아, 먹방할 시간입니다. 너무 늦었어요 지금. 먹방 지금 준비하려면 너무 늦었다. 아, 근데 이거 마법 저항력을 챙기자니 저기 핵심 딜러진은 AD 챔피언 원딜 2명이고 앨리스가 잘 큰 상태에서 이거 AP 방템 준비 안 하기도 그렇고 골 때리는데요 이거?
덤벼보아라.
나중에 정령 영상 정도는 좀 둘러야 될 것 같아요. 피흡템 2개나 있고 정복자까지 있고 총 3피흡이니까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네, 상대 AD, AP 밸런스 잘 맞죠. 골치 아파요 이럴 때가 잭스 입장에서. <coughs> 바로 나오죠. 이제는 용도 나오고요. 아, 용이란다. 레드.
시작이야.
아, 저 먹고 싶네. 아야. 그쵸. 돌풍까지 들고 있고 되게 골 때려요 지금. 잭스가 뭐 하기가 좀 어렵다요.
짜잔, 내가 돌아왔.
앞라인 버텨야 되나 차라리 이렇게 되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잘렸네. 없어요 우리 카이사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물론 카이사 잘못이란 말이 아니고 그냥 없다 그 말이에요. 그냥 없다고. 아이고
미치지
이렇게까지 소식에
적을 도저히
다 죽었네? 얘들아 뭐하냐 지금? 너 거기서 뭐하냐?
공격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얘들아 뭐하냐 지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얘들아 지금 뭐하냐? 연속 4명이 죽었는데? 연속으로 4명 죽었는데요? 뭐예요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레드 버프 앨리스 레드 없어.
덤벼보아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나 혼자 못 가는데? 2대1 안 돼요 저도. 지는 것 같은데 바로? 바로 와드 없으면 우리가 한번 쳐보자.
시작.
쳐볼래 우리가 한번? 집 갔으면 바로 나이스. 억제기 깨진 손해를 그래도 메꿔 대주네요. 체력부터 갑니다.
내가 상대하지.
W 다음 이선마를 하는 이유는 상대 챔피언 따라 달라요. 상대 조합 따라 다르고. 근데 이 판 같은 경우에는 적팀의 폭딜 챔피언이고 이렇게 원딜들이 있는데 얘도 약간 bruiser긴 한데 좀 딜템
짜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올리는 bruiser고 애는 암살자고 잭스가 좀 탱킹을 맡을 필요가 있겠다 싶어가지고 방금 올렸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이샹. 따라갈 거야. 쟤 뭐 없는, 쟤 뭐 없는.
공격 준비 완료.
제가 레드 버프 있었거든요. 이거 그냥 따라가면 잡긴 했는데 좀 아쉽네요. 타이밍. 이번에 내려갈 겁니다. 용으로.
덤벼봐라.
막혔고. 아, 까비 르블랑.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어느 쪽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다 죽냐, 얘들아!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니! 뭐해! 와! 서렌 나왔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laughs> 아! <laughs> 와! <laughs> 에반스식 팀문이다! 에반스식 팀문이다! <laughs> 역시. <laughs> 이게 에반스죠, 이게. 이게 에반스죠. <laughs> 지들이 미드에서 4명 연속으로 다 잘려서 죽은 다음에, 야! 바론 가자! 바론 먹었어! 와, 또 잘렸어! 4명 연속으로 잘리고, 4명 연속으로 또 잘리고, 4명이서 지들끼리 서렌 쳐요. 와, 대체 나는 여기서 왜 게임을 하고 있는 거죠? 너희 4명이서 게임할 거면 나는 게임을 왜 하고 있는 거야? 니들끼리 죽고 니들끼리 잘리고 니들끼리 서렌 칠 거면 난 지금 여기에 왜 있는 거야? 와, 여러분, 여기 티어가, 예, 다이아 3구간이에요. 다이아 3구간. 뭐 티어 올라가면 애들이 게임 열심히 하고 와 썰은 안 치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스포츠맨 정신에 입각한 정정당당하고 긴박감 넘치는 그런 게임을 할 거다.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티어 올라가면 이게 심해져요. 뭐냐면 이기지 못할 게임은 그냥 빨리 서렌쳐 버린달까? 티어가 낮을수록 뭔가 게임 자체를 즐긴다는 느낌이 있는데 위 티어로 올라갈수록 이기려고 게임을 해요. 그래서 질 것 같다 바로 서렌 쳐버리고 라인전 망했다 잠수 타버리고. 예전에 있잖아, 나도 마스터 승급전 처음 했을 때 팀원들이 3판 다 던졌어요. 잠수가 3번. 이게 에반스식 팀운입니다. 어디 팀운 안 좋은 분들 있으면 저 보면서 힐링하세요. 와, 저런 사람도 있구나 하면서. <laughs>